오늘 이 사도행전 이십 장은요, 바울이 아시아와 유럽의 남동부 선교 활동을 마무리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에베소 사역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셨듯이 바울도 에베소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후 다시 로마까지 갈 계획을 세웁니다. 이는 유대교의 상징인 예루살렘과 또 이방의 상징인 로마를 복음으로 정복해서 온 세상을 다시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권세를 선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았으나 바울은 열정으로 그 어려움을 헤치고 자기에게 주어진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은 에베소의 남동쪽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루살렘으로 가겠다던 바울은 그 반대인 서북쪽에 있는 마게도냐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등의 도시를 방문하고 다시 아덴과 고린도가 있는 헬라로 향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멀리 돌아가야 했던 이유는 그가 고린도에서 삼 개월을 머물 때 쓴 로마서에 잘 나타나는데요. 바울은 심한 기근을 만난 예루살렘을 돕기 위해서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성도로부터 이 연보를 걷어서 예루살렘에 전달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의 유대인을 돕기 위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연보가 두 집단 간의 그 장벽을 무너뜨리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어, 먼 길을 돌아서라도 예루살렘으로 향했던 것이죠. 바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서 모금한 연보를 가지고 이제 고린도에서 배편으로 수리아의 안디옥으로 가려고 했지만 또 고린도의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 한다는 정보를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육로로 왔던 길을 되돌아가야 했습니다. 결국 바울은 일곱 명의 동역자들만 먼저 드로아로 보내고 누가를 포함한 소수의 사람과 함께 마게도냐의 빌립보로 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드로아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그 이야기가 이제부터 시작인데요. 바울은 이 드로아라는 곳에서 칠 일을 머물렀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일어났던 한 사건이 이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저자는 이 사건을 비교적 어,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드로아에 도착했을 때 드로아의 성도들은 바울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전통대로 안식 후 첫날, 곧 주일에 그 바울의 집회가 시작이 된 것이죠. 초대교회 예배는 가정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알게 된 그 지역의 한 사람이 집을 개방하면 그곳에서 말씀과 기도의 잔치가 벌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초대교회에는 오늘의 이 교회처럼 정해진 예배 시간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그 집회 시간이 달라, 달랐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떡을 떼었습니다. 어, 그날 바울과 그 일행과 성도들도 떡을 떼려 하여 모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떡을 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진 교제 가운데의 애찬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애찬은 예배 후 깊은 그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가졌던 공동 식사이고 또 예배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어, 성도 간 이러한 그 애찬의 모습을 보면 주일에 성도들이 예배 후에 교회에서 함께 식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음을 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배에는 성도의 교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도 간의 교제가 없는 예배는 어쩌면 형식적인 예배이고 의식적인 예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섬기고 예배드리는 이 교회가 예배 후에도 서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밤늦게까지 계속해서 성경을 강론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날 이제 이 드로아를 떠나야 하는 아주 바쁜 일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집회가 진행되던 중 불상사가 일어나죠. 유두고라는 청년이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삼 층 창가에서 바깥으로 떨어졌고 죽게 됩니다. 어떤 이유이든 이 예배 시간에 일어난 사망사고가 교회에 좋은 영향을 끼칠 리는 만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에게 말씀과 함께 능력까지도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바울이 유두고 위에 엎드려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는 선언을 하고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가 했던 것처럼 유두고를 품에 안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유두고는 살아났고 또 교회는 적지 않은 위로를 얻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유두고의 문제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두고는 어디에서 바울의 말씀을 들었죠? 네, 창에 걸터 앉았습니다. 창틀, 말하자면 창틀이죠. 창 쪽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린아이들은 창 쪽에 가지도 않고 앉히지도 않죠. 왜냐하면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는 위험한 그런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물이 깊고 물살이 빠른 강가에서는 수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에 휩쓸려서 빠져나오기 힘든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속도로나 국도를 가다 보면 많이 보이시죠? 사고 다발 지역, 이러한 표시판을 보게 됩니다. 왜 표시를 해둘까요? 네, 안전하지 못한 위험한 곳, 사고가 많이 나는 곳이기 때문이죠.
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도 위험한 곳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더 위험한 이유는 위험하다는 표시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롯이 우리 스스로 깨어 민감해야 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이 흔들리거나 낭망하지 않도록 영적으로 위험한 곳에는 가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유두고가 그 창가에 앉은 데는 사람도 많았고 또 시간도 늦었고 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저러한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 예배에 빠지는 이유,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 등등 들어보면 아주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유두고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은 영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위험한 곳, 위험한 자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를 찾아가고 잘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창은 안과 밖을 자유롭게 쳐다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에 창 쪽에 앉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자리를 뽑았을 때 바꿔서라도 창 쪽에 많이 앉았는데요. 왜일까요? 창밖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창밖을 보다 보면 수업에 집중하기가 어렵죠. 말 그대로 먼 산, 먼 곳을 바라보면서 다른 생각에 잠길 때도 있었습니다. 제가 공부를 잘했을까요? <laughs> 그거는 뭐, 네, 여러분들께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거기에 대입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창밖과 안을 두리번거리는, 창밖을 쳐다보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예배를 드리는 교회 안과 또 세상인 바깥을 함께 내다보고 말씀을 전하는 설교에는 귀를 기울이고 있지만 또 세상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각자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리번 거리는 것은 자유로워서 좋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집중할 수는 없죠. 바라기는 세상을 두리번거리지 않고 예배에 말씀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사람은 어쩌면 이 유두고처럼 창가에 걸터 앉은 것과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자리는 어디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위험한 곳에 앉아 계시지는 않습니까? 안전한 곳으로 옮기십시오. 유두고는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앉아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듣고 있는 중에 떨어졌고 죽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태도와 마음가짐으로 예배를 드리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의 날, 주님의 전에 나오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진정한 예배자로서의 자세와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유두고 때문에 내려갔던 바울은 다시 올라와서 떡을 떼고 날이 새기까지 성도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 아마 말씀의 은혜도 있었고 무엇보다 죽은 그 청년이 다시 살아난 어떤 이적으로 인해서 이들이 함께 나눈 애찬은 참으로 의미 있는 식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한밤중에 밤이 새도록 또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과거 한국교회의 모습을 또 생각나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할 때 특별한 현상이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강권하셔서 서로가 받은 주님의 은혜를 밤이 새도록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두고의 사건으로 교회가 순간 어려움에 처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고 그것이 교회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는 곳입니다. 유두고가 창문으로 떨어지는 사건이 생기지 않았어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습니다. 유두고가 창문에서 떨어지는 사고가 있었어도 하나님은 그를 살리심으로 교회를 위로하셨습니다. 큰 사고가 있고 그 일로 기적이 일어나야지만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큰 기적은 없어도 큰 사건은 없어도 교회의 성도들은 한 주간 있었던 소소한 일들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개입하시고 계시는지 알아가면서 서로 위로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교회에서 이러한 삶의 나눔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성도들은 서로 교제하기보다는 예배를 마치고 가정으로, 일터로 돌아가기 바쁩니다. 서로의 삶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야기할 시간조차 가지지 못하는 상황들이 안타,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등포 영문 군우 여러분, 예배를 드릴 교회가 있고 교회 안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행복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창한 간증은 아니어도 말씀 속에서 깨달은 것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들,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즐거운 마음으로, 때로는 슬프지만 그 가운데 위로받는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이고 교회여야만 합니다. 우리 구세군 영등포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사모하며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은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이 있더라도 사랑하는 마음과 관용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바라보고 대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매주 특별한 일이 없어도 가고 싶은 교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반면에 매주 북적이고 계속되는 이벤트가 있어도 별로 가고 싶지 않은 교회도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특별한 행사는 없었지만 항상 가고 싶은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진정한 사랑과 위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몇몇의 그 노력으로는 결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함으로 내가 섬기고 예배드리는 이 교회가 항상 행복과 위로가 넘쳐 언제나 가고 싶은 교회로 세워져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도의 교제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말씀의 은혜뿐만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의 이 삼 차 전도 여행의 복귀 여정은 그에게는 심적으로 큰 부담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목적지였는데 그곳에 가면 큰 위기가 닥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글씨가 하나도 안 보이시죠? <laughs> 제가 지도를 어, 준비는 했는데요. 이 삼 차 전도 여행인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큰 위기가 닥칠 것을 알고 있어서 사실은 마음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는 이방 지역의 성도들의 연보를 아주 극심한 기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어야 하는 일이 더 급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힘이 더 컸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드로아에서 사역을 마친 바울 일행은 소아시아 서부 해안을 타고 내려갑니다. 바울은 동역자들을 배로 보내고 자신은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또 혼자 도보로 내려갔습니다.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면 지체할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는 도보로 앗소까지 이동하면서 자신의 제자들이 사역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돌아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언제 다시 그곳을 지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라도 제자들을 만나서 말씀으로 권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편안함을 포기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 때로는 편안함을 포기하고 불편하지만 더 나은 방법을 선택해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 기꺼이 편안함을 포기하고 나를 위한 선택이 아닌 다른 것, 교회, 사명을 위한 그러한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편안함을 버리고 조금은 힘든, 힘든 방법이어도 과감하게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분명 그러한 선택을 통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고요. 또 그러한 사명을 감당함을 통해서 가정과 직장, 교회를 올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바울의 여정에는 늘 동역자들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코 혼자 사역하지 않았고 동역자들과 함께 맡겨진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이처럼 교회 안에서의 동역은 매우 중요합니다. 서로 협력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것은 어, 우리가 그 공동체의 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동역자들과의 연합을 통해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고, 이는 교회가 하나가 되어 움직일 수 있는 큰 힘을 발휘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러한 동역이 더욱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협력하며 나의 일이 아닌 우리 교회 일이라는 생각으로 동역할 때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각 부서에서, 봉사의 자리에서, 또 내 옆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군우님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귀한 동역자입니다. 잠시 우리 앞뒤, 옆, 네, 바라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말을 해볼까요? 당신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나의 동역자입니다. 네, 당신은 네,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함께 이루어 나갑시다. 네, 함께 이루어 나갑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서로 돕고 격려하며 함께 사명을 완수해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부터 바울은 앞에서 이제 자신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회상하면서 고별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는 이 어떻게를 둘로 확장을 하는데요. 하나는 주님을 섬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섬김의 방식이 조금은 특별합니다. 겸손히 자신을 완전히 낮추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겸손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는 자세를 말하는데요. 곧 비천한 자들에게 찾아가 복음을 전하며 그들과 함께 어울리고 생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를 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유대인의 간계로부터 오는 시험까지도 참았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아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그 직업적 수사학자와 철학자들은 자신들의 강의를 다 돈으로 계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돈에 따라, 액수에 따라 가르침을 단계별로 보류하거나 숨겨두는 내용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는 복음 전파를 이익의 수단으로 절대 삼지 않았습니다. 무엇이든지 복음에 필요하고 유익한 내용이라면 다 가르치고 다 내놓았습니다. 바울은 겸손과 눈물로 모든 시험을 참고 견디며 주님을 섬겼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아낌없이 모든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다 아시다시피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출생, 학벌, 열정 어느 것 하나 다른 사람에게 뒤지지는 않았죠. 그런 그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이제껏 자랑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문자 그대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겸손히 성도들을 섬겼고 교회를 위해서 울었습니다. 자신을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예수님을 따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힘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항상 형통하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기도 하죠. 그럴 때 바울의 섬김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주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우리에게도 바울의 이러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군우 여러분, 현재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위험한 곳이 아닌 안전한 곳에 앉아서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의 사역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 사랑을 나누고 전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과 교회에서 예배와 교제의 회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섬김과 동역의 힘을 발휘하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나가기를 함께 힘씁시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저 그리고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찬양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려는데요. 어, 기도 제목을 먼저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띄워주시기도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세상과 말씀 사이에서 두리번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안전한 자리로 인도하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에 성도의 교제가 회복되고 서로가 동역자로서 협력하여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칠십 주년 칠백 명의 예배자를 위해 온 성도가 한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찬양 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를 위한 이곳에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우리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요.
주님만 경배해.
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거기서부터 한번 다시 해볼까요? 찬양.
주님이 찾으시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저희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다시 찬양할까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우리 눈 감고 함께 찬양해 보실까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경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직도 여전히 저희가 세상과 또 우리 교회 가운데에서 하나님 지금 창 틀에 앉아서 하나님 아버지 두리번거리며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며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예배가 회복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적으로 안전한 곳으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만나는 그 자리를 매순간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그 자리, 하나님 세상이 즐겁고 하나님 세상이 나에게 위로를 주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 위로는 진정한 위로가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그 성공은 진정한 성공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의 성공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 자리로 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도의 교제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 우리가 동역자로서 협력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옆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 군우님들이 또 하나님 각 부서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동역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그 자녀들 형제 자매들이 그 공동체 안에서 주님이 허락하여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동역함을 통하여서 주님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 칠십 주년 칠백 명의 예배자를 놓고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에 앞서서 우리에게 그것을 이루어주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누군가의 몇몇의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한마음 한뜻으로 그 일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은혜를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자리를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예배드리는 자리에서 온전히 주님께 집중하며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영적으로 위험한 곳이 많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위험한 자리에 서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깨어서 주님의 보호하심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연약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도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위해 편안함을 포기하고 주님의 뜻을 따른, 뜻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 서로 협력하며 동역하는 모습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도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힘이 돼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까지 힘쓰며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자들로 우리 교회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끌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